그렇죠? 배다. 어떻게?
우와.
같이 선부터 밑에부터 몰아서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그거는 작지. 아니, 더 넓어. 더 좁게 해놔. 더 좁게 해야 돼.
좁혀 더 이쪽을 더 몰아 더 몰아 더 몰아 더 몰아 뛰지 못하게 그렇지.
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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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놔. 그렇게 해놔, 그렇게 해놔. 거길 막아.
거기지 말고 보면서 천천히 만들고 안에 있는 게 뭐 겁이 나도 무슨.
아니요. 거길 막아요, 거길 막아. 아니요, 이게요. 아니.
원래 이쪽으로 뒤집는 거야.
다리 이렇게.
저쪽으로 더 가세요. 이장님 저쪽으로.
들어와.
아유. 일단 모르겠습니다.
네.
위에도 하나 있고, 위에. 아니, 그렇게 끼지 말고.
아이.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세워야 돼, 세워야 돼.
그렇지.
앞으로 세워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밑으로 좀 들어가자.
저 조합장님 오늘 멧돼지가 잡혔는데 이거 어떻게 잡힌 건가요?
예, 저희가 농협에서 이 멧돼지로 인해서 우리 농가들이 농작물 피해가 너무 많아서 우리 포천농협에서 이걸 갖다가 13개를 제조해서 우리 각 지역 면단위에다가 2개씩 배포를 했습니다.
예, 예, 어, 네, 네,
그런데 지난번에 어제 그제 그 포천동에서도 한 150근짜리 돼지가 한 마리를 잡혔고 오늘도 또 하나가 이렇게 군내면 상성문에서 한 마리 잡혔습니다.
어, 예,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농민들이 정말 뼈땀 흘리게 생산하는 그 농작물이 여러 가지로다가 피해 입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시한 사업인데, 예, 첫 번째로 지금 두 번째 효과를 지금 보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사업을 지속적으로 펼쳐서 우리 농작물, 농민들이 생산하는 농작물 보호하는데 최선을 다할 겁니다.
어, 그렇죠. 그 원래 두 마리가 있었다는데 한 마리는 어떻게 누가 가져갔나요?
<clears throat> 한 마리는
예.
아마 그 잡는 과정에 뛰쳐나간 것 같습니다.
아, 뛰쳐나갔다고. 그러면 멧돼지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이건 이 동네에서 시에다 신고를 하고 나름대로 이제 처리를 하게.
예, 예,
두 마리가 들어갔다가 어떻게 빠져나갔냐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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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마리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빠져나갔냐면은 이쪽에 두 마리가 다 있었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런데 저쪽으로 한 마리가 도망가면서 이 끈을 저쪽으로 다 치고 나가니까 이게 번쩍 들린 거지.
줄을 당긴 거야. 예, 줄을 당겨진 거야, 이게.
예, 예.
아, 끈이.
예,
그리고 한 마리 끈을 저쪽으로 다, 예,
줄이 당겨지면서 이게 열린 거예요.
일로 나갈 수도 있단 말이야 지금.
치고 나가니까.
그래서 이유가.
아니, 이게.